이번 시간에는 스프링 부트로 구글 로그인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 OAuth 로그인에 대해서 그 원리가 궁금하거나 하면 그거는 제 이전 강의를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이론적인 설명은 다 하지 않을 거예요. <laughs> 왜냐면 이전에 강의에서 다 봤다고 생각을 하고 강의를 할 거니까요. 그래서 이번 강의를 통해서 코드를 그냥 참조한다는 생각으로 강의를 들으시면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일단 구글 API 콘솔로 가서 어디로 가시냐면 구글 API 콘솔로 이동을 해서 자, 들어오시고 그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야 돼요. 새 프로젝트. 아마 여러분들은 여기 아무것도 없을 수가 있어요. 한 번도 프로젝트를 만들지 않았다면. 그냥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요. 뭐 이름을 뭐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들고요. 이름 아무거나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대충 만드세요. 만들고 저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면 이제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우리가 구글 로그인을 할 수 있거든요. 우리 사이트에서. 그러면 OAuth 동의화면을 먼저 구성을 해야 돼요. <laughs> 근데 구성하기 전에 우리가 방금 만든 프로젝트를 선택을 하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OAuth 동의화면으로 와서 외부에 체크해 주시고 만들기 하고 애플리케이션 이름은 뭐 스프링 부트 auth 이런 식으로 하시고요. 그냥 저장하시면 돼요. OAuth 동의화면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 인증 정보로 가서 사용자 인증 정보 만들기 클릭하고 OAuth client ID를 클릭을 해요. 애플리케이션 유형은 크롬 앱이죠. 아니죠. 웹 애플리케이션이죠. 이름은 뭐 스프링부트 auth라고 그대로 할게요. 자, 하고 승인된 redirection URI라고 있거든요. 자, 여기에다가 뭐라고 넣어주냐면 자, 이렇게 넣어줄게요. <clears throat> 자, 승인된 redirection URI는 우리가 구글 로그인을 완료가 되고 나면 구글 서버 쪽에서 우리 쪽으로 그 코드를 돌려줘요. 인증이 되었다는 코드를. 우리는 이 코드를 받아서 다시 코드를 통해서 access token을 요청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access token을 받아서 이 access token으로 우리가 사용자 대신에 우리 서버가 구글 서버에 사용자의 개인정보나 이런 민감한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이 생겨요. access token으로. 그때 이제 access token을 얻기 위해서 필요한 게 코드인데 이 코드를 받을 수 있는 주소를 적는 거예요, 여기다가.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예전에 우리가 카카오 로그인 했을 때처럼 우리가 이제 직접적으로 하나하나씩 다 구현을 하게 되면 이 주소는 크게 의미가 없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OAuth client라는 라이브러리를 쓰게 되면 이 주소는 고정입니다. 다른 주소를 사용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우리 도메인 주소 있죠. http localhost 8080까지는 자유롭게 적으면 되는데 <laughs> 이 뒤에 있는 login OAuth2의 코드까지는 고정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구글을 할 거면 끝에 구글, 페이스북을 할 거면 페이스북, 이런 식으로 얘들을 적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 컨트롤러 주소를 만들 필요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대한 우리가 이제 컨트롤러에 예를 들어서 저기서 응답을 저 주소로 해준다는 건 우리가 이런 주소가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get mapping에서 자, 이런 주소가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컨트롤러를 여러분들 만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왜 필요가 없냐면 우리가 쟤를 제어하지 않을 거예요. 라이브러리가 알아서 다 처리해주기 때문에 이 주소로 return이 될 때. 그래서 요대로 만들고요. 만들기 클릭할게요. 그럼 여기 이제 클라이언트 아이디랑 클라이언트 보안 비밀번호가 뜨거든요. 이 클라이언트 아이디랑 클라이언트 보안 비밀번호는 다른 사람들한테 노출되지 않게 관리하시면 돼요. 얘를 이제 제가 간단하게 클라이언트 아이디만 따로 이렇게 좀 메모장에 넣어 놓을게요. 이렇게.
됐어. 자, 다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라이브러리 설치인데, 우리가 이제 스프링부트 프로젝트 만들 때요. 이때 여기 보면 이제 OAuth라고 하면 OAuth2 client라는 라이브러리가 있어요. 이 라이브러리가 아까 그 주소를 낚아채 주는데 라이브러리가 있는데 이 라이브러리를 우리가 체크를 안 했기 때문에 자, Maven repository라는 사이트로 이동해요. 여기서 OAuth client라고 검색을 하면 잠깐만요. 스프링부트 OAuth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세요. 그냥 간단하게 우클릭해서 start project 하나 찍고 프로젝트 이름 아무거나 해서 next 하고 OAuth라고 적고요. 이 OAuth2 client라고 있죠. 얘 체크하고 next finish 하면 새 프로젝트가 하나 만들어질 거고, 여기 열어보면 pom.xml에 가면 요거 있잖아요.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우리 security 우리 거에 dependency 이렇게 집어넣을게요. 그리고 저장 할게요. 이거 저장할 때 컨트롤 S 하시면 돼요. 그럼 다운로드 받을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만들었던 그 프로젝트 삭제하겠습니다. 자, 됐네요. 자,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애플리케이션 YML로 와서 제 밑에서 그 커서를 제일 앞으로 옮기고요. 스페이스를 두 번 치고 Security라고 하면 security OAuth 클라이언트의 registration이라는 게 있어요. 얘를 찾고요. 여기서 이제 구글이라고 적어주고요. 땡땡하고 엔터 치고 스페이스로 두 칸 치고 클라이언트 아이디는 아까 전에 복사한 거 얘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ient secret도 물어보네요. Secret도 <laughs> 넣어줄 건데 secret도 복사해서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scope라는 게 있는데요. 범위, 우리 아까 전에 이메일이랑 profile이라고 있었어요. OpenID라고도 있는데 OpenID는 무시하세요. 이메일이랑 프로필만 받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서 페이스북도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페이스북은 이 구글 로그인을 완료하고 나서 그 이후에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저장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template로 가서 로그인 폼에다가 버튼 하나만 달게요. 밑에다가. 자, 어떤 버튼을 달냐면 <clears throat> A, href는 이렇게 하고요. 구글 로그인이라고 적을게요. 여기 이제 주소가 중요한데 OAuth2에 authorization에 구글이라고 하시면 돼요. 이 주소도 아까 전에 그 OAuth client라는 라이브러리를 쓰면 고정이기 때문에 이거 뭐 내 마음대로 바꿔 적을 수 있는 주소가 아닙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서버 한번 실행해 볼게요.
실행을 했고요. 여기서 localhost에 8080으로 가서 로그인 폼으로 이동을 하면 구글 로gin이라는 게 뜨죠. 자, 얘를 이제 클릭을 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 404라고. 404라고 떠요. 이유는 해당 주소에 대해서 매핑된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인데요. 자, 이걸 어떻게 하면 되냐면 security로 와서요. config에 security로 와서 여기에다가 제일 끝에 .end라고 하고요. .auth auth to login, auth form, auth to login이라고 하고 로그인 페이지를 똑같은 페이지로 할게요. auth login이나 일반적인 로그인 페이지나 똑같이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볼까요? 그리고 다시 자, 로그인 폼으로 와서 구글 로gin을 클릭을 하면 이제 이 창이 떠요. 자, 언제 언제 이 창이 뜨는지 한번 볼게요. 봐봐요. 우리가 localhost에 user로 이동하면 인증이 필요한 페이지잖아요. 가면 이 페이지가 뜰 거예요. 그쵸? 내가 만약에 여기서 이걸 적지 않잖아요. 로그인 페이지를 적지 않고 저장하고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떻게 되냐면 auth login을 쓰기로 됐잖아요. 내가 이제 매니저로 가는 거야. 엔터 딱 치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 폼 로gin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인증이 필요하면 무조건 이 로그인 폼으로 이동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그냥 어차피 똑같으니까 좀 적어두세요. 됐죠? 자, 로그인 폼으로 오면 여기서 이제 구글 로gin을 딱 눌리면 이렇게 뜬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내가 얘를 클릭을 하고 실제 로그인해서 로그인을 딱 하게 되면 403 forbidden이 떠요. 왜냐하면 slash manager로 이동을 했는데 아직 세션이 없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이제 구글 로그인까지 인증을 해서 다 됐는데 이제 우리 서버 쪽으로 인증이 되고 나서 후처리를 안 했어요. 후처리. 그래서 이제 뭘 해야 되냐면 구글 로그인이 완료된 뒤의 후처리가 필요한데 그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